어느 분이 어렸을 때 미국 선교사 부부의 양자로 입양이 됐답니다. 그러면서 가나에서 자라났는데 그 양부모와 함께 미국으로 돌아온 후에 대학에 진학했지만은 중간에 그만두어야 했답니다. 그 후에 군대에 입대하고 나서 세계 곳곳에 다니게 됐고 또 나중에는 대학 학비 도움을 받게 됐습니다. 미국에는 군대 갔다 오면 대학의 학비를 대줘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 사람에게 특별한 역할을 감당하시도록 준비를 시킨 것입니다. 지금 이분은 전 세계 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독교 문서를 쓰거나 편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아내의 얘기도 참 흥미롭습니다. 그 아내는 간질병 치료를 위해서 먹어야 하는 약이 너무도 독해서 대학에 다니다가 첫 해에 화학시험에서 낙제 점수를 받았답니다. 고민 끝에 과학 전공을 포기하고 이수하기 훨씬 쉬운 편한 미국의 수화 전공으로 과를 바꿨답니다. 이 여자는 그때 일을 되돌이켜보면서 하나님께서 더 큰 목적을 위해서 삶의 진로를 바꾸고 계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이분은 청각장애인들에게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간혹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디로 이끄시는지 궁금할 때가 있죠. 시편 139편 16절을 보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었어요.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나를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상황들을 어떻게 쓰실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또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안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자리를 비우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설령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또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생각해 보십시다. 아멘.